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마스테. 네. 네, 날씨가 맑고 아주 좋습니다. 간지 바람이 약간 쌀쌀한데요. 지금 뭐, 들로 산으로 이렇게 하면 온갖 꽃들이 만, 만개를 해가지고 너무너무 아주 이쁘고 아름다운 아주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나라 모두 전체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너무나 고통스러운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비록 뭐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팬데믹 현상으로 인해서 진짜 전 세계가 뭐 너무나 고통받고 힘들어, 힘든 이런 시기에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가 사월 십오일 날 그래도 어려운 이 국면의 시기에 그래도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지게 됩니다. 이번 사 일오 선거에 제가 이 동작구 을까지 온 것은, 어, 제가 우리 특히 우리 나경원 의원님은 오래전서부터 참 인연을 통해서 이렇게 맺어오면서, 어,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이십 대 국회 때도 제가 여기 한번 이렇게 나경원 의원님 이렇게 선거유세할 때 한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오래 인연이 이렇게 오늘 이 자리까지도 제가 또 다시 오게 됐습니다. 우리 나경원 의원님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뭐 십칠 대부터 현재 이십 대까지 사선 현역 의원으로서 뭐 대한민국 정치의 발전뿐만 아니고 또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이 동작구를, 동작구의 발전을 위해서 진짜 불철주야 너무나 온몸을 다 바쳐 열심히 열심히 진짜 노력하시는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장애인 올림픽위원회 회장도 맡으시고, 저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의 또 회장도 맡으시고, 특히 장애인, 대한장애인, 어, 부모회 회장도 맡으시면서 장애인들의 체육 발전을 위해서, 장애인들의 건강을 위해서, 더구나 장애를 앓고 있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의 그 마음에 서서 우리 나경원 의원님은 항상 함께 하시면서 그들과 그 고통을 나누시고 또 그들의 건강과 그 장애인들의 발전을 위해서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또 장애를, 어, 장애를 갖고 있는 자녀를 둔 부모로 계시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 장애인 부모님들의 그 마음을 누구보다도 더 깊이 잘 헤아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또 이번에 나경원 의원님이 다시 또 여기 이십일 대 국회 이제 오 선째 지금 지금 도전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 이 오 선의 도전이 꼭 성공을 해서 여러분들이 국회로 입성하시게 되면 우리 나 의원님이 오선이 되게 되시면 그만큼 힘이 있지 않습니까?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경험이 많지 않습니까? 초선 의원하고는 틀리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번에 진짜 정정, 당당하게 서로 경쟁을 해서 진짜 서로가 불협화음 없이 상대 후보들 간에 불협화음 없이 깨끗하고 맑은 그런 이제 우리나라의 정치의 어떤 그런 현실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나경원 의원님 꼭 이십일 대 이 국회 기호 이 번 나경원 의원님께서 동작구 우리 국민 여러분들, 우리 여기 시민 모든 여러분들이 꼭 표를 찍어주셔서 힘을 실어줘서 진짜 오선에 꼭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동작구에 더 발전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는 것이고 정치가 발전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우리 어렵고 힘든 경제적으로나 안보적으로나 힘든 어려운 시기에 우리 나경원 의원님이 충분히 이 국가를 위해서 이 동작구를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힘을 내서 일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힘을 실어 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꼭 우리 나경원 기호 이 번 나경원 의원님을 꼭 찍어주셔서 진짜 힘이, 힘을 가지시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또 동작구를 위해서 어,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의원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사랑과 성원과 많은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복중의 최고의 복이 인연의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소중한 인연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꼭 이 인연을 잊지 마시고 이 인연을 바탕으로 우리 나경원 의원님에게 다시 한번 꼭 이번에 오선에 도전이 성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힘을 실어주시고 꼭 투표를 오월, 사월 십오일 날 한 번도 빠짐없이 꼭 투표에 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 너무나 요즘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이 나날을 보내고 계신 모든 여러분들과 동작구 여러분들과 대한민국 여러분들에게 제가 히말라야에서 받은 성스러운 기운을 쫙 드리고 갑니다. 저도 간절히 간절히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모든 것이 다 원만하게 해결되고 다 끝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위기에서도 항상 잘해왔지 않습니까? 코로나십구 분명히 이겨낼 것이고 잘 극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동작구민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모든 행운이 우리 나경원 후보님과 함께 꼭 오선에서 성공을 해서 함께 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제가 히말라야 받은 성스러운 기운을 쫙 드리고 갑니다. 히말라야를 키, 키, 키를 드립니다. 기운 받으시고 나경원 후보 나경원 의원님을 꼭 여러분들 선택해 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엄홍길 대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해주신 엄홍길 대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드리시죠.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 이 자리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동작의 힘, 미래통합당의 희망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의 미래, 나경원 후보를 소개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상도주민 여러분, 동작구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경원입니다. 이렇게 저를 열심히 응원해 주시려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서 감사드리면서, 저는 이 자리에 서면서 여러분들의 열정, 여러분들의 애국심, 여러분들의 애향심에 다시 한번 저 나경원이 더 분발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 엄홍길 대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시, 해주셨습니다. 또 그 전에는 전국 장애인 부모 연대 우리 윤종술 회장님께서 오셨고요. 조금 전에 이 연단 아래서는 우리 장애인 어, 어머님들과 장애인들의 모임인데요. 이 장애인 아이들끼리 자전거 타고 그리고 어, 등반하고 하는 그런 불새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거기서 저한테 사과즙을 갖다 주셨네요. 어, 이런 많은 응원 속에서 오늘 저 나경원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동작과 대한민국의 내일을 위해 무엇을 해야 되는지 깊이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티비 토론 녹화를 했습니다. 유일하게 한 번 하는 티비 토론입니다. 에이치씨엔 방송국에 가서 녹화했습니다. 내일 저녁 아홉 시에 방영이 됩니다. 저는 오늘 티비 토론을 녹화하면서 다시 한번 이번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반드시 당선되어서 동작에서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참다 참다가 상대방 후보를 고발했습니다. 왜 했느냐고요? 저는 사실 웬만하면 안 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거짓말이 또 거짓말을 낳는 것이 반복되고 또 공보물에도 계속해서 반복되면서 새로운 거짓말을 낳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유권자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이야기하는 것이 저의 도리다 생각을 해서 오늘 고발 조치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토론회에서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사법농단의 피해자라고 이야기했고 사법농단의 피해자로 인해서 블랙리스트에 올라가 있었다고 하는데 맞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끝끝내 대답을 못합니다. 여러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언제라도 저 다음에 더 훌륭한 사람이 온다면 제 자리를 물려주겠습니다. 그러나 거짓말을 일삼는 후보에게는 제 자리를 물려줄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유치를 하겠다는 후보자의 공약이 있길래 이러저러해서 이낙연 후보가 대신고등학교를 존속시키겠다고 하는 게 일 공약인데 어떻게 동작구에 대신고등학교를 가져올 수 있느냐 하고 물었더니 고등학교는 어떤 고등학교인지 검토하겠다는 식으로 대답을 하더군요. 그래서 <laughs> 제가 동작을 너무 모르는 사람에게 동작을 맡기기에는 불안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나경원 지난 육 년 동안 오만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대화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려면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다는데 저 나경원 이미 다섯 배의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그 쏟아부은 시간을 일로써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곳 상도동에 많은 주민들이 제가 옛날에 출마했을 때부터, 육 년 전에 출마했을 때부터 목욕탕 하나 만들어 달라는 것이 상도동 주민의 소원이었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체육센터 목욕탕을 만들 수 있는 국비를 확보했었습니다. 도종환 장관께서 그 당시에 저에게 국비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국비 투입에는 원칙이 있습니다. 뭐냐? 국비를 투입하는 체육관을 지을 때 부지는 반드시 다, 기초단체에서 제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당시 동작구청장과 많은 협의를 했지만 동작구청장이 이곳 상도에 마땅한 부지를 제공할 수 없어서 저희가 확보한 구비로 체육센터를 짓지 못하는 매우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숭실대 안익태 기념관 정문 들어가면 좌측에 있는 낮은 건물입니다. 이것에 드림센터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 드림센터 한 층에 우리 주민을 위한 편의시설, 실내 수영장, 그리고 체육관을 짓게 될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 나경원 그것이 진행되는 일 더 당기겠다는 약속 드립니다, 여러분. 또한 이 드림센터에는 그것만 들어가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주민 편의시설은 물론 여기에 창업 단지를 만들 겁니다. 그 창업은 어떤 종류의 창업이 되어야 하느냐? 숭실대는 아이티를 기반으로 한 대학입니다. 제가 사 년 전에 쓰리디 창업센터를 숭실대에 만들어 드렸었습니다. 이 쓰리디 창업센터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아이티 신산업 위주의 창업 밸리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기술이 기반이 된 스피드 팩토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시제품을 만들고 또는 주문형 제작품을 만드는 것인데요. 중견 기업의 스피드 팩토리 나경원이 유치하겠습니다. 그래서 숭실대역에 사람이 오게 하겠습니다. 돈이 오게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숭실대역 주변이 개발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또한 서리풀 터널 뚫린 효과를 이곳 상도에서 느끼게 하려면 사당로 사 차 구간을 숭실대 입구까지 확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하철 칠 호선 강남 쪽으로 이 호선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이제 일류 동작 완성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공약은 누구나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약을 실현하는 힘은 그 정치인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저 나경원 오선 정치인이 된다면 대한민국 국회를 주물를 수 있습니다. 저희 당을 개혁할 수 있는 정말 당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 나경원 그 힘을 오로지 이곳 숭실대 입구 상도동 그리고 동작구에 쏟아붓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한민국이 정말 어렵습니다. 저는 사실 코로나 위기 이후가 더 두렵습니다. 코로나 위기 이전에 대한민국의 경제 펀더멘탈이 이미 망가졌습니다. 여러분, 국가부채의 규모가 지디피의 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더 이상 재정을 쏟아부을 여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지금 재정을 쏟아붓지 못하는 겁니다. 코로나 위기에도. 여러분, 금리도 인하할 때까지 다 인하했습니다. 왜? 작년에 이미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률은 이 퍼센트를 못 넘었습니다. 그래서 경기 부양을 위해서 대한민국이 쓸 수 있는 재정수단, 금융수단을 다 썼기 때문에 이 코로나 위기가 왔는데도 지금 정부가 우물쭈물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미래통합당이 주장했습니다. 자, 백조 금융으로 지원하고 백조 정부 행사 다이어트하고 해서 이것으로 지금 한계 가정, 일자리를 잃은 사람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만 해도 작년에 비해서 삼십삼 퍼센트가 넘은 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실업급여 청구자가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잃어서 한계 가정에 봉착한 이 가정들의 긴급 생계 지원을 제대로 하자. 이들이 극복할 때까지 무한대로 하자. 백만 원 갖고는 안 된다. 그래서 미래통합당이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지금 이때 기업이 문을 닫지 않게 하고 가게가 문을 닫지 않게 해야 되는 겁니다. 왜? 기업은 많은 우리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가게는 역시 많은 종사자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문을 닫으면 대한민국의 정말 많은 국민들이 길거리로 내몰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미래통합당이 그래서 정부 다이어트를 주장하고 그래서 이백사십조 원을 지금 한계 가정에게 그리고 휴업과 폐업을 고민하는 자영업자들에게 쏟아 부어야 된다. 사업 안정자금 그들이 문 닫지 않고 일어설 수 있을 때까지 무한대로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정부 뭐하고 있습니까? 온 국민에게 저, 밑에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국민에게 백만 원 주자고 말만 하고 그 칠십 퍼센트 기준도 못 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무능한 정부에게 경제를 맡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코로나 위기 이후에 지금 이런 투입 후에 다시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려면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 근로시간의 경직적 단축으로 대표되는 소득주도 성장을 반드시 폐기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외교안보 정말 망한 거 다 아실 겁니다. 중국 눈치 보느냐고 초창기에 코로나 방역에 실패한 것도 온 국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 아직도 미래통합당에 마음이 안 가시더라도 미래통합당 도와주십시오. 지금 대한민국의 좌우 날개가 불균형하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의 무능과 오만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 일오 총선에서 이 무능과 이 오만을 심판하고 견제할 수 있는 미래통합당이 다시 설 수 있도록, 그 중심에 나경원이 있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의 내일, 동작의 내일은 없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 나경원 많이 부족한 정치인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때로는 제가 여러분들께 상처를 드린 적도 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속에는 오직 대한민국을 위한 그런 충정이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새겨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저 나경원이 이제 미래통합당을 바꾸겠습니다. 저 나경원이 이제 대한민국의 내일을 바꾸겠습니다. 저 나경원이 인류동작 완성하겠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열변을 토로해 주신 나경원 후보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나경원입니다. 우리 다 같이 나경원을 힘차게 세 번 외쳐보겠습니다. 나경원, 나경원, 나경원.